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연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어플리케이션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게 바로 무엇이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인마인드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인마인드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이 어플리케이션을 잘 활용한다면 스트레스 해소에 아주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스마트폰 사용이 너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오늘 여기 왜 왔겠습니까? 바로 저 수연이가 하나부터 열까지 아주 하나하나 야물딱지게 잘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저만 믿고 차근차근 잘 따라만 오세요. 그럼 지금부터 이 어플리케이션이 어떻게 우리 스트레스 타파에 도움을 준다는 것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Go go! 자, 여러분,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딩동댕! 어플리케이션 설치부터 해야겠죠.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잘 보고 따라와 주세요. 자, 먼저 핸드폰에 카메라를 켜주세요. 카메라 화면이 보이면 QR코드가 있는 곳에 가까이 다가가세요. 적당히 화면 안에 QR코드가 잘 들어올 수 있게 조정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QR코드를 인식하면서 브라우저에서 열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링크가 보이시죠? 이 링크를 클릭해주시면 짜잔! 인마인드 어플이 보이시죠? 설치 버튼을 눌러줄게요. 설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설치가 시작됩니다. 설치가 모두 완료되었나요? 인마인드 어플을 실행시키면 시작하기 버튼이 나오실 거예요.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 아이디, 비밀번호 창에 여러분들이 발급받은 아이디 그리고 비밀번호를 써주세요. 모두 쓰셨으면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을 처음 하게 되면 이렇게 약관 동의하기 창이 뜨실 텐데요. 필수 항목의 약관을 한번 살펴보시고 동의하신다면 체크 표시를 해주세요. 원하시는 경우에는 마케팅 정보 수신 동의에도 체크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모두 체크했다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비밀번호 재설정하기 창이 뜨셨죠? 여기에 기존에 발급받았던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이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새로운 비밀번호로 변경을 해줄 건데요. 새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변경 저장하기 버튼을 누르면 새 비밀번호가 저장됩니다. 그 다음 닉네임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닉네임은 10자 이내로 입력해 주세요. 생년월일도 입력해 주시고 성별도 선택해 주세요. 모두 완료되셨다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약관 동의, 비밀번호 및 개인정보 입력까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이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서 우리의 스트레스를 측정해 볼 건데요. 인마인드에서는 스트레스를 측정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요. 심박수를 분석해서 스트레스 지수를 측정하는 방법이라고 하는데 이런 방법을 PPG라고 한답니다. 핸드폰만 가지고도 심박수를 분석하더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동일하게 홈 화면에서 하단의 스트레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다음으로 나의 스트레스 측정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내창 하나가 생겨날 텐데요. 안내창을 한번 살펴볼게요. 카메라를 손가락으로 가려주세요. 손가락을 카메라 렌즈의 가운데에 밀착시키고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측정해주세요. 오케이. 일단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손가락을 카메라 렌즈에 정확히 위치시키고 뜨거울 수 있으니 플래시에서는 살짝 비껴나라고 하네요. 이해했어요. 버튼을 눌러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측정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오게 되는데요. 아까 안내창에서 뭐라고 했죠? 후면 카메라 렌즈 부분을 가려줘야 된다고 했죠. 자, 한번 해볼게요. 네. 우측 상단에 네모난 부분에 카메라가 찍고 있는 화면이 나오시는 게 보이시죠? 이걸 잘 확인하면서 렌즈를 가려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한 것처럼 화면을 완벽하게 가려주시면 됩니다. 화면을 완벽하게 가려주시면 여기 게이지가 점점 차는 게 보이시죠? 이게 지금 심박수를 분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게이지가 가득 찰 때까지 손가락을 절대 떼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자, 스트레스 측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그럼 이렇게 스트레스 측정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요. 측정 결과 화면에서는 이렇게 현재 나의 스트레스 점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전 48점이네요. 그리고 여기 밑에 내려보시면 오늘은 이 컨텐츠가 좋겠어요 라는 문구와 함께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알맞은 맞춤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거라고 하니까 스트레스 해소를 위해서 이런 콘텐츠를 이용하는 것도 좋겠죠? 곧 이따가 콘텐츠에 대해서도 알아볼게요. 그리고 여기 상세 결과 확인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더 자세하게 스트레스 측정 결과를 확인할 수도 있답니다. 스트레스를 측정했으니 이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되겠죠? 인마인드에서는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콘텐츠들이 있어요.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볼 콘텐츠는 감정일기라는 콘텐츠인데요. 감정일기는 매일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일기로 써보면서 하루를 돌아볼 수 있게 도와주는 콘텐츠라고 해요. 자, 그럼 감정일기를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 우측 하단에 감정이라는 부분으로 들어가 볼게요. 기록하기 버튼을 눌러줄게요. 촬영일 기준으로 오늘은 7월 12일인데요. 7월 12일에 비어있는 동그라미를 클릭해 볼게요. 오. 이렇게 클릭하면 제가 원하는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친구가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오늘의 감정 점수를 정할 수 있는데요. 오늘의 나의 감정에 점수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숫자가 변하시는 게 보이시죠? 숫자는 높을수록 긍정적이고 낮을수록 부정적인 감정이란 뜻이에요. 전 오늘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높은 점수를 주겠습니다. 원하는 캐릭터와 감정 점수를 모두 선택했으면 일기 내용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저도 간단하게 작성해 볼게요. 다 작성하셨으면 완료 버튼을 눌러서 끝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감정 일기를 기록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의 제 감정이 어땠는지 매일매일 일기로 기록해두니까 객관적으로 제 감정 상태를 바라보게 되고 그 감정이 생겨난 이유에 대해 생각을 정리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감정일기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생각하기라는 콘텐츠가 있어요. 이 콘텐츠는 심리상담 장면에서 활용되는 인지치료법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한번 알아볼까요? 자, 감정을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상단에 다시 생각하기를 클릭해주시고 스크롤을 내려줄게요. 스크롤을 쭉 내려주면 스텝 1부터 3까지 다시 생각하기 콘텐츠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확인 후에 살펴보기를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 기록하기를 클릭해 줄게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생각하기 콘텐츠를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다시 생각하기 콘텐츠를 모두 완료했어요. 내가 기록한 콘텐츠는 이렇게 기록이 되는데요. 기록한 부분을 한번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면 내가 그동안 작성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다시 볼 수도 있어요. 자, 다음은 호흡 명상 콘텐츠를 알아볼 거예요. 하단의 호흡 명상 탭으로 이동해 줄게요. 자신이 원하는 콘텐츠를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숲에서의 안정과 휴식을 선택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아주 평온한 음악과 함께 목소리가 흘러나오죠.
이 명상은 숲에서의 행복한 모습을 떠올리며 마음의 안정과 휴식을 얻기 위한 훈련입니다.
안내에 따라서 명상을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나가고 싶다면 핸드폰의 뒤로 가기 버튼이나 오른쪽 상단의 X 표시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종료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운드라는 콘텐츠를 한번 활용해 볼 건데요. 이 사운드 콘텐츠에는 심신 안정에 도움을 주는 다양한 음악이 있다고 해요. 자, 여기 밑에 사운드라는 탭이 보이시죠? 눌러줄게요. 다음 이렇게 스크롤을 내려보시면 사운드의 다양한 콘텐츠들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 사운드 홈에서 콘텐츠 하나를 선택해 볼게요. 저는 이 숲속 피아노가 마음에 드네요. 그러면 이렇게 재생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일단 재생 화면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거나 스마트폰을 잠금 상태로 변경해도 사운드의 재생은 정지되지 않는데요. 만약 재생을 정지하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상단에 보이는 X 버튼을 클릭해 주시거나 일시 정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또 타이머 기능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타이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상단에 원하는 시간만큼 재생 시간을 조정할 수도 있어요. 잠들기 전에 원하는 시간만큼 설정하고 주무시면 사용하기 좋은 기능이겠죠? 다음은 inmind 4주 커리큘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제공되는 4주 커리큘럼을 보시면 4주 동안 inmind 어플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각각 일별로 잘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날을 예시로 들어볼게요. 첫째 날을 살펴보면 PPG 측정 1회, 추천 콘텐츠 2개 중 1개 선택, 감정일기 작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총 28일의 미션을 모두 수행해 주시면 4주간의 모든 커리큘럼이 끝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 너무 아쉽게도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모두 inmind 어플을 통해서 스마트하게 스트레스도 관리하고 정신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설명을 맡은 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